이게 왜 이렇게 됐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큰일 날 뻔했다. 안녕하세요. 안녕. 나는, 아이고, 어제, 뭐야, 어제 공연을, 공연을 했어가지고, 목이 많이 나갔습니다. 그래서 방금, 방금, <laughs> 뭐 큰일 났네. 방금 일어나서, 어, 씻고 지금 나왔어요. 방구 소리인 줄, 아니, 진동이 울려가지고. 아, 근데 살살 말, 살살 말하면 괜찮아. 오늘은 일부러 이렇게 될 것 같아서 스케줄을 최대한 안 잡았는데, 이렇게만 이걸 알람을 꺼야겠다. 됐다. 어제 너무 재밌게, 어제 주, 주주총회였는데 주주클럽이죠. 아, 지금 우리 매니저님이 스케줄 다음 주 스케줄 때문에 뭐 저한테 보내준다고. 제가 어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일단 어제 그 전날에 정말 잠을 일 분도 못 자고 공연장을 갔어요. 그래서 정말 할 수 있는 모든 에너지 드링크부터 이것저것으로 채우면서 해봤는데 사실 피곤한 줄 모르고 공연은 한 것 같아요. 그냥 되게 재밌게 했어요. 근데 제 걱정보다 너무 여러분들이 진짜 재밌게 놀아주셨어가지고 일 부 첫 곡부터 되게 어, 재밌게 놀아주셔서 저도 힘든 줄 모르고 공연을 했던, 네. 아, 그래서 진짜 진짜 어제 끝나고 이제 다 같이 밥 먹는 자리가 있었는데 밥 먹으면서 이제 막 이야기도 나누고 고생했다 해야 되는데 저 혼자 계속 이러고 있어가지고 빨리 마무리하고 저는 먼저 들어갔던 텐데, 사실 팬미팅을 하자라는 걸로 시작을 해서 저는 욕심을 내서 콘서트를 하자로 바꿨는데, 음, 원래 큐시트상으로는 몇 곡이죠? 큐시트상으로? 음, 몰라. 이 부 같은 경우는 거의 스무 곡 넘게 했던 것 같은데. 근데 너무 재밌었어요. 저보다도 더 잘 재밌게 놀아주시던데. 어, 제 목은 괜찮아요. 저는, 아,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공연 전날에 어, 이상하게 목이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병원을 가서 이거 한번 검사 맡아봐야겠다 했는데 결절이 있어가지고 큰일 났다. 근데 제가 볼 때 리허설 하면서 막 이것저것 목 쓰는 일이 많다 보니까, 근데 공연 전날에 결절이 돼 있어서 정말 멘탈이 그래서 일단 급하게 할 수 있는 뭐 주사를 맞는다던가 그래서 결절 상태로 이게 해도 될까? 근데 일부러 누구한테도 말을 하지 않고 일단 공연을 시작을 했고, 근데 어, 이 부, 일 부 생각보다 저는 그래도 아, 일 부 정도는 목이 버티지 않을까. 그냥 이 부를 어, 잘 조절해서 목을 한번 해보면 되지 않을까 했는데 일 부 한 일곱 번째 곡부터인가 빨리 생각보다 아웃이 돼가지고, 근데 이 부는 그러면서 시작을 했는데 너무 제가 <laughs> 불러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너무 저를 대신해서 너무 잘 해주셔서 오히려 저도 잘 조절을 하지 않고 저도 뭐 엄청 열심히 지를 수 있는 대로 다 해봤는데 어, 너무 만족스럽게 잘 끝낸 것 같아서 예, 그래서 너무 다행이었습니다. 어제 그래서 나 집에 와서 분명히 씻었는데 아니구나. 나 거기 공연장에서 씻었구나. 공연장에서 씻고 밥 먹고 집에 와서 씻고 기억이 안 나요. 눈을 떴는데 그냥 자고 있었어. 그냥 잠든 거죠, 거의. 화장실에서 잠 안 든 게 어딘지. 어쨌든 목이야 뭐 금방 돌아올 테니까. 그러니까 어제는 판타지 분들의 거의 데뷔 무대. 아니 진짜 깜짝 놀랐어요. 진짜로. 아 이렇게, 왜냐하면 제가 솔로로 했던 곡들은 사실 많이 듣지 않으면 따라 부르기 힘들었을 수도 있는데 그거를 네, 다 따라 불러주셔서 콘서트 하루 두 번은 힘든 정도가 아닐 듯. 음, 음, 그럴까. 힘든 정도가 아니긴 했지. 근데 그게 있어요. 힘들어도 어느 정도로 내가 그 끝나고 나왔을 때 진짜 되게 후련하게 다음 컴백부터 우리 파트 들려줘. 솔직히 그럴 생각입니다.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어제 댄서분들이랑도 직원분들이랑도 얘기했던 게 정말 솔직히 Bang Bang을 그렇게 잘 놀아주고 반응이 그렇게까지 좋을 줄 몰랐어요. 왜냐하면 사실 일 부 때 엔딩곡은 It's My Paradise였거든요. 근데 위에서 Bang Bang을 그 앞 본무대에서 Bang Bang을 하니까 너무 좋아서 들어가서 Bang Bang을 바꿨어요. It's My Paradise를 스페어로 넣어버리고 Bang Bang을 넣었는데 어 그게 그렇게까지 여러분들이 해줄 줄 몰랐어요. 그래서 이 부 때도 여러분들이 Bang Bang을 또 찐 막곡으로 얘기를 해주셔서 어제 그리고 그때 말했던 Swan이라는 노래를 어제 처음 공개를 했죠. Swan도 되게 너무 반응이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진짜 Swan은 음방 가자. 과연 누가 Swan을 끌어주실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늘 저는 이제 어, 좀 쉬고 내일, 내일은 또 스케줄들이 또 있으니까 내일 또 라디오가 있고 다음날 패션위크도 있고 뭐 이것저것 있었던 것 같은데 어쨌든 그래서 오늘은 좀 쉬면서 이따가 목도 그렇고 몸도 그렇고 좀 케어 받을 수 있는 것들 좀 하고, 그리고 어제 제가 하루를 집을 비워놔서 애기들이랑 시간을 너무 못 보내준 것 같아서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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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기들 좀 데리고 와갈게요.
기다려봐요. 하루, 일로 와봐. 인사해. 이뻐, 아이고 이뻐, 아이고 이뻐. 어떻게 이렇게 이쁠까? 아! 우리 후루 기지개 필까? 후루? 후루 기지개? 기지개. 이거 이뻐. 응, 이뻐. 후루. 후루 지금 방송 나오고 있는 거야? 응? 후루 발바닥. 후루 발, 여기 손뭉치, 손뭉치. 후루 발바닥. 오빠도 다리를 잃었구나. 네, 제가 어제 많은 것을 잃었어요. <laughs> 일단 지금 어제 일 부 때 스완하다가 그 웜을 찬다 그러죠. 거기에서 어깨가 빠져가지고 그 다리도 이상해지고. 근데 좀 그렇게 해야 이 공연을 너무 아 진짜 열심히 했구나란 생각이 들어서. 방이 방이도 있지. 아, 아. 방이도 인사할까? 음. 방 누구야? 응? 방? 방? 아이고 싫어. 방이도. 괴롭히지 마. 가. 갔어. 아, 방 털 좀 밀어야겠다 저거. 왜 이렇게 커졌냐 저거 어느새. 원래요? 아이고.
여기랑 여기는 공연 전날에 뭐가 났어서 피부과 가서 급하게 짰어요. 팡이 몇 킬로? 팡아 너 몇 킬로야? 한 칠 킬로, 팔 킬로 될 것 같은데 무게가. 아, 졸려? 자? 자. 우리 애기들 사랑스럽지. 어제로 돌아가고 싶다. 어제 너무 재밌었지. 많이 잤냐고? 저 지금 일어났어요. 지금이 네 시가 넘었죠? 제가 세 시 반인가 일어나서 비몽사몽의 상태로 집 청소 쭉 하고 방금 씻고 나왔으니까. How was the concert? 너무 어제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주주총인데 주주클럽이냐고. 근데 네, 엄청났어요. 부모님 콘서트 보고 뭐라고 하셨는지 궁금해. 엄청 좋아하셨죠. 엄청 좋아하셨어요. 어제 그리고 거기에 저랑 이제 어린이집부터 어린이집, 초등학교, 뭐 중학교 다 같이 나온 친구들이 두 명이 있어요. 그 두 명이 왔어요. 어제 와가지고 어, 깜짝 놀랐어요. 네. 그 두 친구랑 이제 두 친구의 엄마를, 엄마를 제가 이모라고 부르니까 저 진짜 애기 때부터 봤으니까. 그래서 끝나고 제가 알기론 밖에서 부모님이랑 이제 친구랑 친구들이랑 친구들 이모랑 해서 식사를 하시고 부모님 집에서 또 뭐 이 차로 간단히 와인 하신 것 같더라고. 음. 엄청 좋아하셨죠. 어제 지인분들도 몇 분이 오셨었는데 <laughs> 진짜 웃긴 거 말해줄까요? 제 지인분들이 꽃들도 엄청 주시고 막 선물도 엄청 많이 주셨어요. 와인 같은 거 진짜 많이 주시고. 근데 제가 이거 키기 전에 일어나서 청소하고 있는데 아빠가 왔더라고, 왔어요. 되게 자연스럽게 와인을 다 들고 가셨습니다. <laughs> 저도 와인을 좋아하는데 와인을 잘 먹지는 않아요. 그래서 좋아하시니까 가져가시라고. 음. 밥 먹나 보다. <laughs> 진짜 아빠가 그래서 와서 쇼핑백을 이렇게 꺼내더니 갈게 이러고 가셔서 진짜 어이없어가지고 청소하다가 서서 이러고 보고 있었어요. 이렇게 나가는 거, 여기에서 와인을 담고 절로 나가시는 걸 좀 보다가 청소하다가 왔어. 담아. 그래서 어? 이러고 있다 어, 갈게 이러면서 다시. 어이가 없어가지고. 웃긴 거, 그 되게 좋아 보이는 와인이랑 먹으면 좋아 보일 것 같은 무슨 과자 같은 안주 같은 세트도 뭐 받은 게 있었는데 그걸 어떻게 알았는지 거기 있는 팬트리를 열어가지고 그것도 같이 넣어서 아빠가, 아 근데 그건 있었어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아, 아버지가 진짜 입금을 했어요. 네. 그거 되게, 네, 공 많이 붙여서 주셔가지고 다시 돌려드릴 예정입니다. 웃겨. 우리 엄마 아빠.
아, 근데 되게 좋아서 제가 일 부 때 앵콜 첫 곡이 오늘이라서인데 그 뒤에서 나왔잖아요. 근데 바로 앞에 엄마 아빠가 있는 거예요. 보자마자 제가 우르르 무너져 내렸던, 되게 따뜻한 마음으로 나갔다가 정말 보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근데 아, 이제 이 노래 하나로 안 불러? 일단 비얼론이랑 그때 그 어느 날은 어, 글쎄요. 이제 어제를 마지막으로 불렀던 느낌이었고, 이 노래 하나로는 근데 좀 더 불러보고 싶고, 오늘이라서 주호 버전 올려주나요? 음... 왔어? 그랬어. 그랬어. 그래도 참 기지개 또 펴. 후루가 가끔씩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이거는 여기까지는 제가 열어주는 건데 이때부터 이거 부르르 떨면서 이럴 때가 있어요. 그 기지개 펴는 걸 되게 좋아해. 쥐가 왔으면서 오늘이라서 주호 버전. 근데 어제 뭐 영상팀 분들과 촬영을 한 것들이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한번 확인 좀 해봐야겠다. 아, 저기 안 보여요. 애기들 자리인데. 응.
여러분, 오늘 일요일인데 어제 같이 주주총회 놀았던 판타지분들도 그렇고 다른 판타지분들도 그렇고 오늘 푹 쉬어요. 저도 오늘은 하루 종일 집에서 뒹굴뒹굴 할 겁니다. 어쨌든 저는 잘 살아있다 어, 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 라이브를 켰고, 이 회 주주총회, 다음에 주주총회를 또 하게 된다면 그때는 진짜 꼭 야외에서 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여러분, 공카에 편지 쓰셨잖아요. 제가 지금 휴대폰을 바꿔가지고 지금 공카 저 로그인 아직 못해져 있거든요. 제가 어제 바꾸자마자 지금 어제 공연을 가가지고, 그래서 제가 이거는 빨리빨리 해서 가서 다 읽을 테니까 don't worry about it. 체력 길러서, 아, 뭐, 여러분 체력 길러서 오셔야 돼요. 어제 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공연은 뭔 느낌인지 아시겠죠? 네, 다음에 오시는데 처음 오시는 분들은 꼭 오셨던 분들한테 물어보세요. 운동화 신고 오셔야 되고, 땀 흘릴 거 생각하고 오셔야 되고, 목 나갈 거 생각하고 오셔야 됩니다. 알겠죠? 야외 주총 음주 되나요? 어, 그건 한번 얘기해 볼게요. 폰 뭘로 바꿈? 저 플립 파이브로 바꿨어요. 아니, 그 폴드가 깨져가지고. 근데 고칠 바에 바꾸는 게 더 나은 것 같아서 바꿨어요. 저 근데 너무 쌩쌩한데 제대로 안 즐긴 거였나? 아, 그거는 내적으로 갖고 있는 애초에 체력이 좋은 거예요. 근데 음, 그러네. 그럼 우리 시월도 이렇게 갈 거야? 시월은 이제 에스에프의 그거기 때문에 이런 무드일지는 모르겠어요. 저는 그냥 완전 놀자 공연이고, 네, 시월 거는 또 어떤 느낌일지.
그리고 또 멤버마다 공연의 특성, 공연을 할 때 분위기의 특성이 다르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최애아이 계속 말씀하시는데 조만간 제가 좀 몸이 돌아오면 꼭 제가 찍어서 올린다고 했으니까 그 약속은 지키겠습니다. 어쨌든 일요일도 잘 보내시고 저는 잘 일어나서 잘 살아있으니 걱정 마시고 여러분들도 어제 고생 많으셨을 텐데 오늘 체력 꼭 보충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저는 이만 가겠습니다. 안녕, 고마웠어요. 뿅뿅 뿅뿅.